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유현 원장입니다. 보통 혈압이 높은 사람은 비만인 경우가 많고 마른 경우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의외로 마르거나 표준 체중인데 고혈압 또는 고혈압 전 단계로 진단받고 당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혈압 관리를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원장님, 얼마 전에 연예인 강수지 씨가 고혈압 전 단계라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소식하고 엄청 마른 몸매의 경우가 고혈압 전 단계인 경우는 왜 그런 건가요?
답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의 탄력성입니다. 이후 설명은 전부 다 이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혈압이란 무엇일까요? 심장은 펌프와 같습니다. 전신으로 혈액을 보내는 유체 펌프이죠. 이렇게 수축기, 이완기, 수축기, 이완기 반복하게 됩니다. 혈관은 여기 연결된 파이프와 같습니다. 펌프인 심장에 연결돼 전신으로 혈액을 나르는 통로지요. 근데 만약 혈관이 수도 파이프처럼 단단하다면 어떨까요? 참고로 전신의 혈관의 길이를 합하면 지구 한 바퀴라고 합니다. 거기에 혈액을 다 보내려면 심장의 출력이 아주 커야겠죠? 아마 그 전에 혈관이 터지겠죠. 그럼 어떻게 전신으로 혈액을 보낼까요? 참 인체는 오묘하고 대단합니다. 심장이 펌프질을 해서 압력을 보내면 혈관은 한순간에 그 압력을 다 받지 않고 시간을 두고 부풀어 올랐다 줄어들면서 다음 단계로 보내게 되죠. 그러면 혈관의 그 다음 부분이 마찬가지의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전신으로 혈액을 보내게 됩니다. 아시겠죠? 순간 압력으로 순환하는 게 아니라 파동의 형태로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혈관의 탄력성이라고 했습니다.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는 모든 경우가 다 요인이 됩니다. 저는 일 번을 비만이라고 봅니다. 비만이면 혈액을 보내야 될 부위가 많죠. 그러면 심장 펌프가 힘들어지고 또 비만의 경우엔 거의 대부분 혈관도 안 좋습니다. 두 번째는 노화입니다. 안타깝게도 노화의 현상 중 대부분은 탄력성이 떨어지는 방향으로 갑니다. 물론 혈관도 예외가 아니겠죠. 고지혈증. 혈관에 기름때가 끼면 당연히 피가 지나가기 힘들겠죠. 대부분 고지혈증의 경우에 콜레스테롤의 문제뿐만 아니라 혈관 약화도 같이 옵니다. 음주, 흡연, 혈관을 공격하겠죠. 당뇨병, 피가 걸쭉해지겠죠. 아, 중요한 게 있군요. 소금이죠. 싱겁게 드셔야 됩니다. 굳이 뭐 나트륨, 칼륨 채널을 얘기할 것도 없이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자연계의 동물 중 굳이 따로 소금을 먹는 동물이 있는지. 예, 인간은 너무 짜게 먹습니다.
국이 짜다.
자, 이제 오늘의 주제가 나오는군요. 한마디로 하면 사려과다증. 아, 요새 말로 스트레스입니다. 아까 얘기한 일반적인 고혈압의 원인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마른데 고혈압이다. 다른 관점으로 생각해볼까요? 얼마나 힘들면 살이 다 빠졌을까라고. 이미 내부 건강체계가 생각보다 많이 망가졌기에 보이는 현상과 기전이 다르게 나타나는 겁니다. 한의학에서는 순증과 역증이라고 합니다. 마땅히 그러한 원인으로 당연한 반응이 나타난다면 병이 아무리 깊어도 쉽게 치료할 수 있으니 순증이라고 하고, 원인과 반응이 달리 나타난다면 증세가 얕아도 쉽게 보지 말아야 하고 치료도 더디다는 게 역증입니다. 마른 고혈압은 역증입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스트레스라고 했을까요? 스트레스, 이거 묘한 놈입니다. 신체 기전이 있는데 스트레스 얘가 개입되면 일반 법칙을 깹니다. 주로 안 좋은 방향으로. 말랐으니 보낼 곳은 많지 않은데 스트레스로 혈관을 조여서 탄력성이 떨어져서 고혈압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증이기에 마른 고혈압은 위험합니다. 혈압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많기에 좀 더 심도 깊은 검사를 권하고요. 거기에 따른 병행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노력과 생활습관에 많은 주의를 해야 합니다. 네, 우문이네요. 일 번이 유산소 운동, 이 번이 근력운동입니다. 즉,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이 지방을 태운다면 근력운동은 지방의 비율을 줄여줍니다. 아, 좀 더 정확히는 불필요 지방, 즉 노폐물이겠지요. 더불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쓰리, 야채, 항산화제, 비타민 비식스, 비트웰브, 엽산, 코엔자임 큐텐, 청국장, 정어리, 연어, 고등어, 김 뭐 이런 게 있겠죠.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무엇을 먹는다 보다 무엇을 덜 먹는 게 중요합니다. 명두래 명두타, 밝게 받아들이고 밝게 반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다음은 몸과 마음을 맑게 하는 운동법을 해보겠습니다. 왼쪽 발을 어깨보다 약간 짧게 벌립니다. 팔을 들어 올려서 축 늘어뜨리면서 약간 앉습니다. 무릎은 구부린 것도 아니고 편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한 그루 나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깨를 늘어뜨리고 천천히 바람에 흔들리듯이 내 마음을 내버려 둡니다.